또 매주 월요일에 함께하는 시간이죠. 월요일의 책갈피, 오늘도 우리 안정환 작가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책 준비해 오셨습니까?
자, 이번에는 부모라면 유태인처럼 하브루타로 교육하라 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하브루타 유태인.
예,
사실 유태인들의 교육하면 뭐 탈무드나 이런 것들은 뭐 쉽게 연상이 됩니다만은 하브루타 좀 많이 생소하기도 하고요.
예, 예.
하브루타 유태인들의 교육법 같기도 한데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자, 하브루타란 말을 해석을 하면요. 좁게는 짝지어 질문과 대답을 주고받으며 토론하고 논쟁하는 것. 넓게는 함께 이야기 나눈 것 전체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브루가 사람이고 타가 대화거든요.
음,
사람과의 대화를 하브루타라고 하는데, 이걸 엄마가 태아에게서 책을 읽어주고 말을 건네는 것서부터 식탁에서 부모가 자녀하고 대화를 나누는 거, 학교에서 교사와 학생 사이 혹은 그부들 사이의 질문과 대답이 오가는 것 전부를 다 일컫는 말이 하브루타입니다.
네,
근데 이 하브루타가 가장 뛰어난 학습법, 대화법, 지혜 습득법이기 때문에 유태인들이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과학자, 예술가를 배출하고 더 나아가 세계적인 정치인, 경제인, 금융인을 만들고 있죠.
네, 음,
그리고 아시다시피 노벨상도 가장 많이 받은 사람들이 유태인인 것이죠.
네. 유태인들의 어떤 그 민족적 자질을 이 하브루타 교육에 기반한다. 지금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예.
어떻게 학습을 하는 것입니까?
자, 하브루타는 크게 학교에서 하는 학습하고 집안에서 하는 학습으로 나누어집니다. 우선 학교에서 하는 학습에 대해서 보면요. 선생님이 들어오면 우리는 일어서 가지고 격려한 다음에 선생님 혼자 쭉 강의를 하죠.
네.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면 한 10분 정도만 선생님이 오늘의 주제에 대해 설명을 해줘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전부 다 둘씩 짝지어가지고 서로 토론을 하게 하는데 이 토론의 순서가 재미있어요. 만약에 오늘의 주제가 무엇다. 그러면 그 무엇에 관해서 상대방한테 질문을 합니다.
음,
그러면 상대방이 답변을 하겠죠? 그럼 답변에 대해 가지고 이 아이는 그거를 반론을 합니다. 그럼 또 상대방은 또 반론에 반론을 이런 식으로 한 30분 정도를 한 다음, 그 다음에 선생님이 끝나면 이야기를 정리를 하는데요. 정리할 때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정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과 질문과 답변을 하면서 정리를 하죠. 즉 선생님은 주제의 선정과 마무리에만 중점을 두고 단체 수업 역시 질문과 토론이 중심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학교에서 하는 것과 이제 집안에서 하는 것이 이제 좀 약간 구별된다고 했어요.
예, 예, 예,
학교에서의 하브루타의 질문과 토론이 중심이 된다든지 여러 사람이 있으니까 더욱더 이제 그 활발하게 될 것 같은데 집안에서는 어떤 식으로 또 진행이 됩니까?
예. 자, 우선 그 유태인의 하브루타는 임신했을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임신을 하면 뱃속에 있는 아이를 위해 가지고 성경을 갖다가 아빠가 사서 엄마한테 주죠. 그러면 엄마가 읽어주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아이가 커서 책을 읽어줄 때도 아직 글자를 못 읽잖아요.
음.
그때는 아이에게 그림책을 보여주면서 물어봐요. 이게 무슨 내용인 것 같냐?
왜 그렇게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진행을 하고요.
음,
학교에 갈 나이가 됐어요. 그럼 학교에서 돌아오면 우리는 물어보는 게 그거죠. 선생님 말씀 잘 들었냐?
네.
답변 잘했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물어보냐? 선생님한테 질문을 잘했냐? 오늘 질문 칭찬 받았냐? 이런 걸 물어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아이가 좀 커가지고 집에서 밥을 먹을 때는 그 학교에서 갔다 온 애한테 물어봐요. 밥상머리에서. 오늘 학교에서 어떤 일이 있었니? 근데 그 일 자체가 중요한 게 그 아이의 감정이나 생각을 물어보죠.
음,
그리고 그 감정이나 생각이 보통 어린아이들이 말도 안 되잖아요.
네네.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거 끝까지 들어주는 거예요.
아,
그리고 나서 왜 그런 생각을 했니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유대인은 부모와 자녀, 교사와 학생, 친구, 동료, 낯선 사람들, 이야기를 나눌 상대만 있으면 모두에게 짝을 이뤄서 일상적인 하브루타를 행한다고 합니다.
정말 어린아이들이 이제 부모님에게 또 선생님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하죠. 그런 시기가 있어요.
예, 네, 맞아요.
굉장히 짜증내죠.
<laughs> 맞아요.
그만 좀 하렴.
예,
예. 근데 이걸 권장한다는 거군요.
예,
이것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그 유대인들의 교육과 현재 우리네 교육 시스템, 이런 차이점이 많이 있겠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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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한마디로 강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책에서 나온 건 아닌데요. 이거 EBS에서 실제로 실험을 했습니다.
네.
그 두 개의 성적이 비슷한 집단의 사람을 랜덤하게 섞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들 가지고 한쪽은 기존의 학습법으로 도서관에서 혼자 공부하게 하고요. 다른 한쪽 집단은 하브루타로 공부를 하게 한 다음 시험을 보니까 하브루타로 한 쪽이 거의 성적이 30% 이상 높게 나왔습니다.
네.
이 이유가 뭐냐라고 설명을 해주는 부분이 재밌어요.
음,
집단적으로 만약에 공부를 시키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100m 달리기, 200m 달리기, 300m 쭉 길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그러면 뛸 수 있는 사람 끝까지 뛰겠죠.
음,
못 뛰는 사람 어떻게 되죠? 중간에 처질 겁니다.
네.
그런데 마치 이 하브루타는 둘이서 테니스라든가 뭐 이렇게 배드민턴을 치는 거랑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음,
한쪽이 인사 한쪽이 같이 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수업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가지고 뇌가 더 활성화됐던 것이고 한쪽으로 혼자 공부했던 건 능력차가 분명하게 났기 때문에 전체 성적에 크게 차이가 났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네. 좀 우리나라 어떤 교육 현실을 그대로 어떻게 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좀 의미 있는 실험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예, 예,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라고 하는데, 정말 이런 그 교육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런 그 격언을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그렇다면은 좀 이 하브루타 교육, 긍정적인 어떤 여러 가지 뭐 효과는 충분히 또 검증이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에 도입하기는 힘들까요?
이 저자가 주장하는 게 재밌어요. 우리나라 현재 교육 시스템으로는 불가능하다.
예.
가장 큰 이유를 이제 우리나라 교육의 시작점서부터 얘기하는데요.
왜 불가능한지 저도 좀 이해가 갑니다. 저도 가능할까요? 라고 제가 이제 물어본 게 부정적이기 때문에 이제 여쭤본 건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우리나라 교육은 현재 산업화 시대의 직업교육에 기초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즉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가지고 시험을 보고 뛰어난 사람부터 좋은 직업을 가진 형태로 이루어져 있죠. 따라서 개인의 역량에 기초한 혼자서 공부하는 학습법입니다.
네.
그래서 엄청난 양의 지식을 주입하고 그것을 소화한 사람만 쫓아갈 수 있는 형태를 가장 정의로운 형태의 교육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바꾸기 힘든 겁니다. 근데 하브루타 교육 자체는 협력에 기초하고 있죠. 즉 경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창조적인 생각들과 집단의 생존을 위한 방식의 교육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현재로서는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수업량을 갖다 지금의 반 정도, 이 정도로 줄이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재 시스템에서 도입이 힘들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유대민족 같은 경우는 이 교육 체제 좀 어떻게 이렇게 또 굳건하게 자리를 잡게 된 걸까요?
예. 예. 크게 세 가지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요. 첫 번째는 고대서부터 유대인들은 랍비라고 하는 선생님의 숫자가 굉장히 적었어요. 이민족이 치맥이 많다가 많이 죽어가지고 그러다 보니 소수의 인원을 가지고 다수를 효율적으로 가르치다 보니 아이들끼리 토론식 수업을 만들게 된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유태인이 나라가 없는 민족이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안정적인 직업을 갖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전문적인 지식에 목숨을 거는 식의 교육보다는 대화 교육을 통해 가지고 직업을 쉽게 바꿀 수 있도록 가르친 것이 아닌가라고 추론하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모르는 애들, 그러니까 주제를 잘 모르는 아이들끼리 둘씩 짝지우는 이유가 뭐냐? 이게 이 얘기가 중요한 건데요. 그렇게 해야지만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얘기를 다 안 하거든요. 보면 우리가 여럿이 토론 수업하다 보면 하나만 떠들고 나머지 애들 듣고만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그렇게 안 되도록 만든 것이 바로 하브루타 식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요. 그다음 저자는 우리나라 교육 방식이 하브루타 방식으로 꼭 바뀌어야 된다고 이 책에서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브루타 방식을 그대로 본따자 뭐 이런 그 의도보다도 그러니까 질문과 토론 또 반론이 이제 교육 현장에서 굉장히 좀 생활화가 돼야 되지 않겠냐 좀 그런 식으로도 좀 이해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왜 이런 주장을 하는 걸까요?
자, 이제 인공지능의 시대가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산업화 시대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직업을 갖고 평생을 살았지만 이제 앞으로는 한 3, 4년이면 직업이 계속 바뀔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지식보다는 지혜가, 암기보다는 대화가 필요한 시대가 오기 때문에 이런 식의 교육을 해야 된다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뭐 애플의 이제 잡스도 그랬고요. 어떤 뭐 물론 IT에 대한 그 전문적인 그 시각도 있어야 됩니다만은 이제 이런 그 요즘 큰 인물들이 강조하는 게 인문학적 소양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뭐 인문학 관련 뭐 전공을 계속해서 뭐 폐지한다라고 하는데 거꾸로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예.
또 학교가 쉽게 또 바뀌기 힘들다라고 한다면은 가정 내에서부터라도 좀 시작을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부모님이 의지만 있으면 되는 것인데요.
예.
근데 우리 학부모님들 지금 여기에 대한 또 팁을 좀 우리가 얻을 수 있다면요.
예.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아이가 질문이 폭발하는 시기가 있는데 답변해주기가 힘들더라.
힘들다 처음에는 노력하다가 짜증, 아니 포기하면 양반인데요.
예, 그죠. 나중에 포기하게
짜증내요.
짜증을 내죠.
예, 예, 예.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답을 다 말해주려고 들기 때문에 짜증이 나는 거예요. 포기해야 돼요. 그 아이의 질문에 대해서 역으로 질문을 하는 거죠. 너는 왜 그 질문을 하니? 이거는 왜 그럴까? 같이 계속 질문하면서 끌고 가는 거예요.
그 과정을 또 본인이 또 생각을 해야 되니까 부모님이.
그렇죠. 예.
예.
자, 그래서 이 책 속에서는 아이와 함께 책을 찾아보면서 그 질문에 대한 대화를 계속 이어가는 것 자체가 하브루타 교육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저자는 매일 10분씩 자녀에게 집중적으로 대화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짧은 이야기의 단 한 문장도 한 30가지 질문으로 나눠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지 고민을 갖다가 부모들한테 알려주고요.
네.
가정에서 그 10분씩 하는 하브루타 방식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죠.
네. 저도 그 아이가 한창 클 때 이런 그 질풍노도의 시기가 아니라 질문노도의 시기가 있었거든요.
예.
한 5개 정도 질문 연속으로 있을 때는 제가 그때까지 좀 있는 질문을 가지고 이제 대화를 해줬는데 그 이상 넘어가면은 그만하자 하면서 대화를 끊었던 <laughs> 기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 책을 미리 봤으면은 그렇게 쉽게 대화를 끊거나 포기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지금 이 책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제가 이 그 학습법을 친구한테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건 공부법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혼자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맞겠구나 생각을 했더니 제 생각이 잘못된 거더라고요. 공부를 혼자만 한다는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공부라는 것 자체가 뭡니까? 모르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하는 게 공부잖아요.
네.
근데 지금 우리가 혼자서 공부하는 건 뭐예요? 답을 외우는 거죠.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에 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답 없는 답을 찾는 방법은 대화를 통해서 푸는 것밖에 없는데 우리는 지식을 암기하고 그걸 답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에서 아, 이게 공부, 진짜 인생의 공부법인데 우리가 착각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뭐 이제 사고, 뭐 인문학적 소양을 위한 것은 가능하지만은 뭐 수학이라든지 과학이라든지 이런 과목들은 또 다르지 않습니까?
예. 예. 일단 그 얘기도 나오는데요.
네.
의학조차도 그런 식으로 한대요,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토론을 해가지고 나온 이야기를 가지고 실제 먼저 해석한 사람하고 다시 또 비교해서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검증이 또 되겠고.
그렇죠. 그 검증의 검증. 실제로 탈무드도 안에 우리가 그 우화처럼 우화만 하는데 우화가 가운데 들어있고 주변을 돌아가죠.
예.
그 랍비들이 한 얘기를 또 토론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무튼 제가 뭐 모두 이야기했습니다만 탈무드는 많이 들어봤어도 일종의 우화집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하지만은 하브루타, 의외로 좀 생소했어요.
예.
참 유태인들의 어떤 교육법과 관련된 것도 참 많이 <laughs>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이렇게 좀 소수민족으로서 또 핍박받으면서도 좀 세계적인 그렇게 핍박을 받으면서도 결국은 어떤 큰 그 흐름을 또 차지하고 있는 것은 유대인들이고요.
생존을 위해서. 예. 예.
대단한 민족이긴 합니다. 여기서 또 우리는 이제 좀 자기 만족인지 모르지만은 이 두뇌의 어떤 활동 면에서는 유대인과 또 한민족이 뭐 대동소이하다고 했는데 교육 방법은 너무 차이가 나서 이런 겁니까? 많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흥미로운 책 잘 소개받았고요. 다음 주 또 어떤 책을 함께 할까요?
요즘 사회적 불안이 좀 심한 것 같아서요. 제가 불안을 넘어설 용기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안을 넘어설 용기.
네.
또 기대하겠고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정환 작가였습니다.